아니 누나, 내가 죽을 뻔한 게 그렇게 웃겨? 내가 <laughs> 젤리를 먹다가 젤리가 기도에 끼인 게 그렇게 웃기냐고. 이 사이코패스야.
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. 레벨 삼.
대답해. 웃기냐고. 웃겨? 당신 진짜 솔직히 말해봐. 내가 진짜 그러다가 죽었으면 당신 내 장례식장에 와서 계속 웃었을 거지.
아.
인정해 안 해? 인정해 안 해?
누나 나 미안한데 약간 눈물 띠가.
<laughs> 너무 웃겨서 난 눈물이잖아. <laughs>
링이 아직 멀었는데 일 분밖에 안 남았다니.
당신은 내가 공식적으로 인정한 사이코패스로 내가 인정합니다.
음. 아니 아니야. 누나를 걱정해서.
<laughs> 누나, 누가 걱정하는 대신에 숨도 못 쉬고, 어?
멀리 있다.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다.
웃냐고! 인정해야 하네. 인정해야 하네. 인정해야 하네. 인정해야 하네. 음, 맛있다. 솔직히 말해.
아 씨발 내 볼트 어디 갔냐?
네. <laughs> 당신 볼트?
내 볼
신이시여, 제게 주소서.
내 볼트 내놔.
<laughs> 나는 모르겠는데.
내 볼트 내놓으라고.
<laughs> 저기, 음, <laughs> 저기, 음, 블러드하운드가 가지고 튄 거 같은걸?
진짜 도라이야. 누나. 쟤네
<laughs>
누나 쟤네 얼굴을 본 적
다들 주목, 링이 움직이는데 우리 모두 밖에 있어.
아니야. 내가 봤다고. 저 새끼야. 다녀가는 거 봤다고.
누나. 누나 빨리 말해. 빨리 말해. 빨리 내놔.
뭘, 뭘, 뭘.
이쪽을 조사해보자.
내놓으라고.
힘들어하지 마.
뭘.
내가 도와줄게.
저쪽에 적이다.
내놔. 내놔.
당분간 큐쓸 일 없겠지?
아닙니다.
누나, 뭘 내놓으라는 건지 잘 모르겠어.
케어 패키지가 떨어진다.
누나?
누나, 나 침 나와.
누나 나 웃기지 말라고.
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.
내가 훔친 거 아닌데.
아 누나 줘봐 줘봐. 그거 주면은 내가
말했지, 내가 훔친 거 아니라고.
누나 닥쳐.
블루스톤
힘들어하지 마. 내가 도와줄게.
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. 아크스타 투척, 전투 중이다.
아, 배 아파, 씨발.
저쪽에 바보 처치하라.
아니 언제 또 저기까지 갔어.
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.
씨발.
공격받고 있어.
충전한다.
와, 여기 사람 존내 많아.
지금 나한테 총 쏜 거야?
와, 여기, 여기, 여기.
적이 있다.
아니, 잠깐 죽지 말아봐. 나 살아나고 있는 중.
기분 좀 띄워주는 게 좋겠어.
죽지 말고 버텨봐.
이 월터 피츠로이를 싹쓸이했으면
<laughs> 나이스. 누나, 뭘트라니 무슨 소리야. 진짜 서운하다.
아니면 누나 이거 이거라도 먹어. 에너지 타냐.
알겠어, 고마워.
진짜 개빡치네. 이 일을 기억할 것입니다.
<laughs> 기억해줘서 감사합니다.
치료 중이다. 괜찮을 거야.
나 사이코패스야 진짜?
<laughs> 진짜.
새로운 킬리더는
사이코패스 당신이지. 내가 죽는데도 웃는다는 당신이 사이코패스잖아.
총 쏘는 중.
치료 중이야. 잠깐만.
나 들켰어.
누나 괜찮아. 난 안 들켰어. 알지? 배너만 살아있, 살아있는 거다.
나 쌉소리 하지 마. 배너도 못 줬다가 저 새끼.
아니야, 내가 먹으면 돼.
장전 중. 적을 제거했어. 동료의 배너를 부쉈다.
뭐야, 이겨놓고.
난동꾼.